안녕하세요, 구름이네요. 오늘은 13,000원으로 일주일 반찬 만들기를 가지고 왔어요. 총 8가지 반찬을 만들어 볼게요. 첫 번째로 순두부 계란찜을 만들어 볼게요. 5에서 6cm 정도 길이의 대파 한 조각, 청양고추 1개, 청양홍고추 1개에 길게 십자 모양으로 칼집을 낸 뒤 쫑쫑 썰고 당근 조금도 잘게 다져주세요. 전 냉장고에 항상 당근이 있어서 사용하는 거라 없는 분들은 생략해 주셔도 전혀 상관없어요. 순두부 1개를 절취선에 따라 잘라 꺼내준 뒤 2cm 정도 두께로 통썰기 해주세요. 볼에 다진 야채와 굴소스 1스푼, 매실액 반 스푼, 진간장 2스푼, 설탕 반 스푼을 넣고 골고루 섞어주세요. 그 다음 전자레인지에 넣고 1분 30초 정도 돌려 굴소스를 익혀주세요. 굴소스는 꼭 가열해서 먹어야 해요. 그렇지 않으면 배탈이 날 수도 있어요. 볼에 계란 5개와 소금 3분의 2 티스푼, 다진 마늘 1티스푼, 멸치육수 1컵 반을 넣고 골고루 섞어주세요. 계란찜을 만들 팬에 들기름 1스푼을 두른 뒤 골고루 펴 발라주세요. 그러면 계란찜을 만들었을 때 팬에 들러붙지 않아 먹기도 좋고 설거지도 쉬워져요. 들기름을 골고루 발랐으면 계란물을 전부 부어주세요. 계란물을 저어가면서 중약불에서 끓여주다가 계란이 몽글몽글하게 올라오면 순두부를 예쁘게 둘러서 올려주세요. 순두부를 다 올렸으면 뚜껑을 닫은 뒤 5분간 끓여 계란을 익혀주세요. 5분 뒤 계란이 다 익었으면 불을 끄고 만들어 놓은 양념장을 두부 위에 둘러가며 얹어주세요.
전 만들고 나니 가운데가 왠지 휑해 보여서 대파를 썰어서 올려줬어요. 그러면 순두부 계란찜이 완성입니다. 촉촉하고 부드러운 계란찜과 매콤한 단짠 양념장의 맛은 안 먹어보곤 몰라요. 두 번째로 순두부 조림을 만들어 볼게요. 순두부에 소금을 살짝 뿌려준 뒤 냉장고에 30분 정도 넣어 간수를 빼놔주세요. 마른 김에 순두부를 올린 뒤 돌돌 말아 2cm 정도 두께로 잘라주세요. 저도 유튜브에서 보고 만들어 본 건데 김밥 싸고 남은 오래된 김으로 했더니 금방 눅눅해져서 자를 때 김이 쉽게 벗겨지더라고요. 순두부에 전분가루를 골고루 듬뿍 묻혀주세요. 아, 제조법은 유튜브에서 참고만 하고 구름이네 레시피대로 새롭게 만든 거예요. 팬에 기름을 두른 뒤 순두부를 넣고 중약불에서 앞뒤로 노릇노릇하게 부쳐주세요. 살짝 멋을 내기 위해 청양고추, 홍고추, 팽이버섯을 순두부 위에 올려줬어요. 팽이버섯을 올려주니까 아삭한 식감이 느껴져서 더욱 맛있고 식감이 재밌더라고요. 앞뒤로 노릇노릇하게 구워졌으면 건져낸 뒤 기름을 한번 빼놔주세요. 팬에 있는 기름을 덜어낸 뒤 물 3분의 1컵, 소주 2스푼, 진간장 1스푼, 매실액 반 스푼, 굴소스 반 스푼, 다진 마늘 반 스푼, 물엿 1스푼을 넣고 센 불에서 한번 바글바글 끓여주세요. 양념이 바글바글 끓어오르면 중약불로 줄인 뒤 기름을 뺀 순두부를 넣어주세요. 양념이 잘 배이도록 앞뒤로 한 번씩 뒤집어주고 국물을 끼얹어가며 3분에서 5분 정도 졸여주세요. 마지막으로 들기름 1티스푼을 넣고 1, 2분 정도 가볍게 더 졸여 마무리해주세요. 그러면 순두부 조림이 완성입니다. 단짠 양념을 쏙 먹으면 쫀득한 전분 식감이 먼저 느껴지고 부드럽고 고소한 순두부가 입안을 정리해주네요. 세 번째로 팽이버섯 깻잎전을 만들어 볼게요. 팽이버섯 1개를 1cm 정도 길이로 잘라주세요. 청양고추 1개, 청양홍고추 1개를 쫑쫑 썰고 양파 4분의 1개를 얇게 채 썰어주세요.
깻잎 10장에 꼭지를 떼어낸 뒤 길게 반으로 갈라 3cm 정도 두께로 잘라주세요. 자투리 대파가 남아서 쫑쫑 썰어서 함께 넣어줬어요. 밀가루 크게 3스푼, 다진 마늘 3분의 1스푼, 소금 1티스푼, 계란 1개, 물 3분의 1컵을 넣고 골고루 반죽해주세요. 팬에 기름을 두른 뒤 반죽을 3분의 2 수저씩 떠서 올려 중약불에서 앞뒤로 노릇노릇하게 부쳐주세요. 그러면 팽이버섯 깻잎전이 완성입니다. 향긋한 깻잎의 향과 아삭한 팽이버섯의 식감이 너무 매력적이에요. 네 번째로 깻잎찜을 만들어 볼게요. 대파 3분의 1개, 청양고추 1개, 청양홍고추 1개를 길게 십자 모양으로 칼집을 댄 뒤 쫑쫑 썰어주세요. 당근 조금을 잘게 다져주고 양파 4분의 1개는 얇게 채 썰어주세요. 볼에 다진 야채와 진간장 4스푼, 소주 1스푼, 설탕 3분의 1스푼, 다진 마늘 1스푼, 멸치육수 1컵하고 3분의 1컵을 넣고 골고루 섞어주세요. 냄비에 깐멸치 반 컵을 넣고 중불에서 3분에서 5분 정도 볶아 멸치의 수분을 날려주세요. 그 다음 깻잎을 3장에서 5장씩 잡아 넣은 뒤 깻잎 위에 양념장을 얹어주기를 반복해주세요. 깻잎은 총 80장을 사용했어요. 깻잎을 다 넣었으면 남은 양념장을 깻잎에 둘러가며 전부 부어 센 불에서 끓여주세요. 양념이 바글바글 끓어오르면 중약불로 줄인 뒤 뚜껑을 닫고 15분에서 20분간 푹 쪄주세요.
그러면 깻잎찜이 완성입니다. 밥 위에 깻잎 두세 장 얹어서 쓱 싸서 먹으면 완전 밥도둑이에요. 남은 양념장은 밥에 슥슥 비벼서 먹어보세요. 다섯 번째로 미나리 무침을 만들어 볼게요. 끓는 물에 소금 반 스푼을 넣은 뒤 미나리를 넣고 30초 정도 데쳐주세요. 데친 미나리는 바로 찬물에 헹군 뒤 물기를 꼭 짜주고 먹기 좋게 5cm 정도 길이로 잘라주세요. 미나리를 무치기 좋게 한번 탈탈 털어주고 된장 3분의 1스푼, 고추장 3분의 1스푼, 고춧가루 3분의 1스푼, 매실액 3분의 1스푼, 다진 마늘 반 스푼, 들기름 1스푼, 통깨를 넣고 골고루 무쳐주세요. 그러면 미나리 무침이 완성입니다. 미나리 무침은 금방 쉬는 반찬 중 하나라 반단으로 무쳐 먹는 게 딱 적당하고 좋은 것 같아요. 여섯 번째로 어묵 미나리말이를 만들어 볼게요. 긴 어묵 4개를 길게 십자 모양으로 잘라 한 입에 먹기 좋은 크기로 만들어주세요. 끓는 물에 어묵을 넣고 어묵이 위로 동동 떠오르면 바로 건져내주세요. 데친 미나리 조금을 4등분으로 잘라준 뒤 미나리를 어묵에 돌돌 말아주세요. 그러면 어묵 미나리말이가 완성입니다. 초장 찍어서 먹는 고소한 어묵과 향긋하고 아삭한 미나리의 맛이 너무 좋아요. 일곱 번째로 어묵 볶음을 만들어 볼게요. 긴 어묵 7개를 1.5에서 2cm 정도 두께로 한 입에 먹기 좋게 잘라주세요. 대파 4분의 1개를 쫑쫑 썰어주고 양파 4분의 1개도 얇게 채 썰어주세요. 청양고추 1개와 청양홍고추 1개는 길게 십자 모양으로 칼집을 낸 뒤 씨를 한번 털어내주고 쫑쫑 썰어주세요. 팬에 기름을 두른 뒤 어묵을 넣고 센 불에서 노릇하게 한번 볶아내주세요.
그 다음 소주 5스푼, 진간장 1스푼, 굴소스 3분의 1스푼, 매실액 반 스푼, 다진 마늘 반 스푼, 고춧가루 3분의 1스푼, 물엿 1스푼을 넣고 어묵에 양념이 잘 배어들게 중약불에서 3분 정도 볶아주세요. 그 다음 양파를 넣고 가볍게 1분 정도 더 볶아주세요. 다 됐으면 불을 끈 뒤 들기름 1스푼, 청양고추, 대파, 통깨를 넣고 가볍게 뒤적여 마무리해주세요. 그러면 어묵볶음이 완성입니다. 매콤한 양념을 머금은 탱글하고 쫄깃한 어묵 맛에 젓가락질이 멈추질 않아요. 마지막으로 남은 재료들을 이용해 튀김을 만들어 볼게요. 냄비에 물과 계란을 넣은 뒤 센 불에서 15분간 삶아주고 다 삶은 계란은 껍질을 까서 준비해놔주세요. 볼에 밀가루 5스푼, 카레가루 반 스푼, 파슬리가루 3분의 1스푼, 계란 1개, 다진 마늘 3분의 1스푼, 소금 한 꼬집, 물 3분의 2컵을 넣고 골고루 섞어 튀김 반죽을 만들어주세요. 계란에 밀가루를 골고루 묻혀준 뒤 튀김 반죽도 골고루 묻혀주세요. 깻잎에는 가볍게 밀가루를 앞뒤로 묻혀주고 채 썬 고구마를 안에 넣어 반으로 접어주세요. 그냥 깻잎만 튀길까 하다가 친정에서 부모님이 농사지어서 보내주신 고구마가 있어서 채 썰어서 함께 넣어줬어요. 어차피 가족들이 먹어야 하는데 이왕이면 맛있게 먹는 게 좋을 것 같아서요. 중약불에서 예열한 기름에 계란을 넣고 튀겨주세요. 겉이 바삭해지면 건져낸 뒤 기름을 한번 빼놔주세요. 깻잎도 중약불에서 예열한 기름에 튀겨주세요. 깻잎 튀김을 건져낼 때는 안에 들어간 기름을 충분히 빼내줘야 튀김이 눅눅하지 않아요.
기름을 한번 빼낸 튀김들은 센 불에서 예열한 기름에 다시 한번 노릇노릇하게 튀겨내주세요. 역시 깻잎 튀김은 건져낼 때 안에 들어간 기름을 충분히 빼낸 뒤 건져내주세요. 그러면 튀김까지 완성되었습니다. 냉장고 남은 야채나 재료들을 채 썰어서 튀김으로 만들어주면 간식으로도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오늘은 13,000원으로 8가지의 맛있는 일주일 반찬을 만들어 봤어요. 구름이네 레시피가 여러분께 도움이 많이 되었나요? 그렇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